SK하이닉스는 올 사 분기부터 HBM4 십이 단 제품을 대량 양산해 엔비디아에 공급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엔비디아가 루빈 플랫폼의 출시 일정 및 공급 물량을 확정하는 대로 양산에 돌입할 예정이며 SK하이닉스는 올 하반기 완공되는 청주 엠십오엑스 팹에도 양산 라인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SK하이닉스의 HBM 시장 점유율은 칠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그동안 쌓아온 기술력을 바탕으로 HBM4 시장에서도 앞서갈 수 있다고 SK하이닉스 내부적으로 자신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는 이달 대만 타이베이에서 열린 아시아 최대 IT 컴퓨팅 전시회 컴퓨텍스 이천이십오에서 SK하이닉스 부스에 방문해 HBM4를 잘 지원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에 발맞춰 SK하이닉스는 HBM4 양산을 담당할 청주 엠십오엑스 팹도 올 하반기에 완공되는 대로 신규 장비 등을 반입할 방침입니다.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SK하이닉스는 엔비디아 수요에 발맞춰 생산 능력을 확충하고 있는 상황이라며 이르면 시월 양산에 돌입할 수도 있어 칠, 팔월에 장비 발주를 진행할 수도 있다고 했으며 성능이 대폭 개선된 만큼 가격도 상당한 것으로 알려졌다며 빅테크 등 고객사의 수요에 따라 공급 물량 등이 구체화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세계적인 기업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점점 더 발전해가는 SK하이닉스의 발전은 어디까지일까 궁금해집니다. 이상 소비자 경제 뉴스였습니다.